오늘 할 시간은요, 쿠바산이고요. 쿠바산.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로미오와 훌리에타라는 겁니다. 로미오와 줄리엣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랬습니다. 여러분 알다시피 로미오 훌리에타 굉장히 유명한 시가죠. 굉장히 그 가죽의 어떤 그 우드함과 어떤 시트러스한 맛이 같이 이렇게 그 발산하는 대표적인 겁니다. 알다시피 그 몬테크리스토라는 것도 있고요. 또 이 로미오 훌리에타라는 이 가장 대표적인 로미오 훌리에타, 그리고 몬테크리스토, 그 다음에 꼬이바라는 게 있죠. 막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걸 말씀드린 겁니다. 근데 왜 그 하필 그 로미오 훌리에타 또는 왜 몬테크리스토라는 말이 나왔냐 그러면요. 그 옛날에 그 군사 정권 시절 때 농부들을 잡아서 이렇게 그 공장에서 그 시가를 만들으라고 했다 그럽니다. 시가를 만들면서 한 200명, 300명을 공장에서 이렇게 일을 시키면서 하루 종일 만드니까 농장주가 책을 읽었다 그러죠. 예. 책을 읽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. 그때 그 농장주가 한다는 이런 말을 했다 그러죠. 이번에는 어떤 책을 읽어줄까라고 말했다 그럽니다. 근데 그때 그 친구가 그렇게 말했다 그러죠. 오늘은 로미오와 훌리에타를 읽어주세요라고 했다 그럽니다. 그래서 이번에 만든 시간은 로미오와 훌리에타라고 해라. 또 어떤 날은 몬테크리스토 읽어주세요라고 하니까 그럼 이번에는 몬테크리스토라고 해라 라고 해서 만들어졌다 그럽니다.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aging된 상태는, aging이라는 거는 알다시피 humido에다가 시가는 그냥 이렇게 놔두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온도와 습도를 맞춰야 됩니다. 온도와 습도를 맞춰서 이렇게 보관해야 됩니다. 김치 숙성하듯이. 연초도 마찬가지입니다. 적당한 습도와 햇빛이 가해지면 안 됩니다. 말라버리거든요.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거, 로미오와 훌리에타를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이게 지금 제 손에 들어온 지가 지금 이게 한 5개월 된 것 같아요. 5, 6개월 된 것 같아요. 지금 굉장히 aging이 잘 돼서 굉장히 촉촉합니다. 여기 보면은 요게 지금 뭐냐고 하면은 이게 삼나무입니다. 삼나무. 이 삼나무라는 거는, 요 삼나무는 습기를 잘 머금고 뱉는 humidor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삼나무가 없으면은 냄새 역시 굉장히 오래 간직할 수도 있고 습도를 적당하게 유지가 할 수 있습니다. 자르는 것도 있고요. 이렇게 자르는 것도 있고요. 또 이렇게 펀치로 된 게 있습니다. 펀치. 이렇게 다비도프 제품입니다. 다비도프 제품. 다비도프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맞는 사이즈를 통해서 구멍을 자를 겁니다. 자, 자를 때는요, 여기 끝에 보면은 요 끝에 마킹이 되어 있거든요. 마킹. 요렇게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. 요 마킹을 다 잘라버리면 안 됩니다. 요 마킹을 다 잘라버리면요, 여기 래퍼가 너덜너덜해집니다. 그게 마킹이 안 닿는 부분까지만 자르시면 됩니다. 예. 자, 이렇게 하면 딱 떨어져 나오죠. 이렇게. 예. 그런 다음에 바람을 저는 바깥으로 밀어낼 겁니다. 왜 밀어내냐면요, 계속 마실 거지 않습니까? 밀어내면서 조금 더 이렇게 드로잉이 잘 되라고 하는 겁니다. 요 끝에 있는 부분, 요 끝에 있는 래퍼가 얼만큼 잘 말아지냐에 따라서 틀리고요. 또 요렇게 얼만큼 밀도 있게, 요렇게, 예, 얼만큼 이렇게 밀도 있게 잘 만드느냐에 따라서 또 틀리기도 합니다. 요게 깨끗하게 잘 말릴수록 좋거든요. 이게 너덜너덜한 것보다는 깨끗하게 말릴수록 좋습니다. 일반 라이터보다는요, 토치를 이용해서, 토치에서 불을 charring 시킬 건데요. charring 시킬 때는 가까이서 하는 게 아니고 좀 멀리 하는 게 낫습니다. 왜냐면 시가 역시 빨리 태우면 안 되거든요. 불었을 때 빨갛게 빨갛게 올라오게끔. 냄새가 굉장히 좋네요. 그 다음에 일반 라이터로 charring도 하는데요. 일반 라이터로 charring 하는데 요 삼나무를 가지고 불을 붙여도 됩니다. 사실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근데 이왕 있으니까 보여드리는 거예요.
드로잉의 첫 번째 퍼스트 드로잉, 첫 번째 하는 드로잉은 조금 깊게 마실게요. 천천히 깊게. Good. 네, 좋네요. 굉장히 그 spicy한 맛은 없습니다. 참고로. 로메오 훌리에타는 일단은 굉장히 그 전체적인 burn straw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다 훌륭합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 wrapper가 이렇게 기름이 올라와 있는 oily한 증상은 없습니다만은 굉장히 그 양질의 wrapper에서 wrapper를 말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고슬고슬합니다. 고슬고슬하다는 거는 충분히 불을 잘 탈 수 있다는 거죠. 상대적으로요, 고슬고슬, 그러니까 oily하게 이렇게 올라오지 않는, 기름이 올라오지 않는 거는요, 이렇게 연기가 많이 안 납니다. 근데 기름이 많이 올라와 있는 거는요, 연무가 굉장히 풍부합니다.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제품들은 맛이 서서히 올라옵니다. 처음부터 팍팍 올라오지는 않아요. 그래서 맛의 변화가 중간에서부터 변화가 오는지 요 뒤에서부터 변화가 오는지는 조금 피워보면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전체적으로 굉장히 mild하네요. 연초에 물이 젖은 그 가죽 향이 굉장히 smoky하게 굉장히 천천히 올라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피웠던 니카프로 같이 처음부터 이렇게 팍팍 올라오지는 않습니다. 니카프로가 굉장히 풍부하게 연무가 올라왔다 그러면, 참고로 이 로미오 훌리에타는 굉장히 차분하게 올라옵니다. 연무 자체가 굉장히 차분한 만큼 서서히 올라오는 맛이 꽤 이렇게 진득한 맛이 올라오기를 제가 기대를 해봅니다. 스스로가. 지금 현재 상태는 전체적으로 냄새도요, 주로 맵다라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구수하다라는 느낌이 먼저 다가옵니다. 약간 고소하고 구수한 맛이 올라온과 동시에 뒤따라오는 그 물 젖은 그 풀을 태웠을 때 나는 향, 물 젖은 풀을 태웠을 때 나는 향이 같이 올라옵니다. 약간 spicy하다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nut하다, 땅콩 가루를 입에 풀어놓은 듯한 느낌이 유질감이 니카프로 같이 유질감은 느끼진 않은데요. 상대적으로 약간은 고소함이 있습니다. 자, 참고로 시가 리뷰를 하면서 파이프 리뷰를 하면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그 맛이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. 절대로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다 개인적인 성향이에요. 그건 본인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네. 네, 굉장히 맛있네요. 전체적으로 굉장히 차분하게 올라옵니다. 예. 전체적으로 그 올라오는 거는 굉장히 차분하게 올라옵니다. 차분하게 올라오고 역시 그 뒤따라오는 그런 약간 그 서서히 느끼는 그 약간 크리미한 그 시가 오일에서 나오는 약간 크리미한 향도 같이 올라오고요. 느낌은 상당히 차분하게 올라옵니다. 지금 뒤에 마킹 상태를 제가 뚫었는데, 예, 제가 일부러 침을 좀 많이 발랐습니다. 사실 이것도 침을 안 바를수록 좋습니다. 침을 좀 바르는 이유는요, 저는 니코틴이 조금 빨리 쏠리라고 그러는 게, 니코틴이 그 습한 부분에 이렇게 많이 안착이 돼버리면 조금 빨리 스파이시해지거든요. 조금 저는 저 시가가 약간 스파이시한 시가를 좋아합니다. 참고로. 예. 로미오 훌리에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래퍼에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회사죠. 그 회사는 바인딩도 물론 다 중요하고 필러도 중요하지만 참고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젤을 제가 일부러 한번 부러뜨려 보겠습니다. 사실은 일부러 부러뜨릴 필요는 없는데요. 얼만큼 제가 잘 말렸는지를 갖다가 제가 손으로 질감으로 한번 느껴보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손으로 잡아 형태가 이렇게 일그러지지 않다라는 거는 굉장히 양질의 그 래퍼를 이용을 해서 굉장히 단단하게 잘 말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잡아도 부서지지가 않네요. 네, 부서지지가 않아요. 네. 다음에 저희들 모임 같은 거 할 때 모임에 참가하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배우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아직까지는 그 맛이 꺾이진 않았습니다. 예, 지금 맛이 꺾인 건 없거든요, 지금. 침을 좀 묻히다 보니까 약간 지금 드로잉이 조금씩 지금 살살 힘들어집니다. 제가 요걸 조금 응급처치 좀 할게요. 제가 하는 이유는 여기 잎을 침으로 젖었던 걸 제가 말리는 효과랍니다. 짧게 짧게 하면 됩니다. 요렇게 짧게 짧게 요렇게 말릴 겁니다. 말리고 난 다음에 원래 시가 드로우라는 게 있습니다. 시가 드로우. 시가를 이렇게 <clears throat> 습도에 의해서 시가가 잘 안 빨릴 경우가 있습니다. 드로잉이 불량할 때는 이 스틱을 가지고 이렇게 뚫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넣어서 제가 뚫을게요. 뚫을게요. 정중앙에 정확하게 센터 맞추시고요. 그 다음에 센터에 맞춰서 조심스럽게 천천히 밀고 나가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게 잘못하면 옆으로 터집니다. 요렇게. 제가 지금 이만큼 집어넣었거든요. 이만큼. 예, 요만큼. 요만큼 집어넣습니다. 요렇게 해서 조금 더 드로잉이 쉽게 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드로잉 해보겠습니다. 드로잉 정말 좋습니다.